여덟 시 사십 분 애들 학교 데려다주고 집으로 이제는 할머니 혼자 가는데 이쪽 길로 가느냐 저쪽 길에서 와가지고 이 공원 끝에가 집이에요. 이쪽 길로 가느냐 이쪽 길로 가느냐. 전번에 한번 스쿠터 때문에 못 갔으니까 이쪽 길로 아침 산책을 시작하는데, 아, 물에 젖지 않았으면은 한번 앉아보고 싶은 이 나무, 이 단풍나무가 너무나 마음에 들어서 잎이 떨어져서 앙상한 것까지도 너무 마음에 들어. 음. 어우 추워. 해가 가려지니 너무 추워. 어우 삼 도. 오늘 아침 삼 도예요. 뭐 이 도 삼 도 가지고 그러냐 하시겠지만은 우리는 여기 하우스가 다 난방이 안 되는 그냥 벽난로나 일반 전기 이런 전기 제품을 써서 해야 되는 난방이라서 엄청 추워요. 아침에 밤새 풀, 풀 이십사 시간 히터 가동해야 되고, 어, 아침에 일어나면은 온도 코가 시려우면 맞춰야 되고, 아직 내 방에, 어, 난방 텐트도 안 했어. 우리 지은이가 출장 가서 지네 방은 일찍 했는데 난 나중에 했더니 코가 시려. 아침에 일어나면은 알아하고 코가 시려. 그래도 애들은 얼마나 뛰는지 오늘 아침에 몇 도야 물어봐요. 왜냐하면은 <laughs> 반바지를 입고 가고 싶어서. 음, 할머니는 두툼한 긴 바지 사와서 감기 걸리면 안 되니까 긴 바지 입어라 하는데 애들은 스포츠 복이 반바지니까 반바지 입고 싶어가지고. 아니야, 저녁에 피지 해야 되는데 속에 속바지도 입어야 되고 티셔츠도 입어야 되고 <laughs> 숨겨 입혀가지고 데려다주고, 어, 여기 낡아가지고, 음, 낡아가지고 새로 수리하는데, 아, 좋다. 이런 새로 수리하는 이런, 음, 음, 저기가, 어, 바깥에 있어서 창문 많고 좋다. 좋아 좋아. 이렇게 아, 아침에 애들 학교 가고, 어, 픽업해주고 집들이 바빠요. 얘네는 학교 앞에 있어가지고 바로 집 앞에서 바이 하고, 음, 집에 앞에 데크가 있는 집은 너무 보기도 좋고 생활에 참 많이 도움도 되는데 사실상 잘 안 써요. 차 한 잔 어쩌다 마시고 저녁에 아니면은 뒤에 뒤편 데크를 많이 쓰지, 뒤뜰에. 근데 추우니까 다 겨울에 문 앞에 나와 앉아있는 이유로 여기 찾아요. 추우니까 해맞이를 해야 돼. 컵 한 잔 가지고 해맞이 밖에 나와서 컵 한 잔 마시는 동안에 따뜻해지니까 오히려 집 안이 추워요. 하하, 조용하다. 겨울 것도 없고 가드닝도 안 하고. 여기도 밖에 테이블 놨네. 아, 이렇게 아자리아가 늦게까지 피워주고, 아, 유카, 유카가 이렇게 크도 꽃도 피우고 하는 큰 건데 새끼도 이렇게 많이 나고 잘라버리면 새끼 난다니까. 아자리아. 어, 동백, 동백꽃. 음, 이 집은 아자리아를 좋아하는 집인가 보다. 이렇게 동백꽃하고 유카. 음, 괜찮네. 좋아요. 음. 아이고, 이렇게 해서 한 바퀴 삥 둘러가면 아침 산책도 좋고, 애들이 걸어가자는데 굳이 며칠은 귀찮아가지고 그냥, 아, 차 타고 가 할머니 힘들어 했는데, 오, 이 집은 마당 담을 좀 조금 높여가지고 꽃 나무로, 이런 치자나무로 좀 높이면 저 가든을 쓸 수 있는데 못 쓰는 게 너무 아깝다. 이게 아가판타스 꽃이 이렇게 시들어서, 아, 이렇게 그냥 집집마다 집구경하고 걸어다니는 것도 괜찮아요. 가드닝 구경도 하지만은 이렇게 저 꽃이 이렇게 엄청 엄청 크는 나무라, 어, 요 꽃을 당겨볼까? 이렇게, 아유, 엄청 엄청 크는 나무예요, 이게 꽃이. 어, 이렇게 뭐라고요? 그때 무슨 꽃 이름 얘기하셨는데 잊어버렸어. 또 맨날 잊어버려. 자, 어, 저 집은 새로 renovation 했나 보다. 새로 지은 집 같기도 하고, 겉에만 이렇게 빨간 벽돌이 인기가 없고 너무 오래된 것 같으니까 겉에만 세멘트 바르기도 해요, 요즘에. 음. 아이고, 요거 릴리. 아, 릴리? 뭐지? 아, 나리, 나리꽃 같은 거. 아, 이렇게 각 집집마다 자기 취향대로니까는 각자 개성 있게 가드닝을 해요, 이렇게. 아, 다 오래간만에 이 동백꽃이, 아, 이쁘다. 동백꽃이 꽃이 많이 폈어요. 어, 이쁘다. 하얀 담장 위에 핑크색 동백 담장이 이쁘다. 깔끔하게 해놨어요. 이 집은 또 다른 집으로 이렇게 화분으로 공간을 메꿨네. 이 집은 이 집 거 아니다. 맞는데? 응. 담장, 밤색 담장은 이만큼. 응. 어, 오른쪽 하다 보니까 왼쪽을 지나쳤는데 저기 이렇게 저거는 무궁화예요. 무궁화. 하하하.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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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음. 이렇게 현관 앞에 의자 놓고 커피 가지고 나오면은 아침 햇살 따뜻하게. 그래서 여기 사람들이 항상 해를 좋아하기 때문에 육 개월은 겨울, 여름은 바닷가에 살고 항상 해를 좋아하기 때문에 피부가 어, 굉장히 빨리 늙어요. 주름도 깊고 태양열에 생기는 주름은 굉장히 깊고, 어, 여기 주차장이 저렇게 높아가지고 어우 어우 자기 취향이니까 집이 높은 집이, 아, 여기 보면은 왼쪽은 높고 오른쪽은 낮아요. 땅이 집이 위에가 높고 이쪽은 낮고 그래 걸어 위에서 바라보는 집이 조금 비싸고 아래에 내려있는 이쪽 오른쪽이 비싸요. 조금 조금 집이 높은 집이 좀 비싸고, 어 이건 쓱 올라간 건 괜찮은데 중간에 뭐 한 거는 좀 그렇고, 이렇게 집에 아, 집 내놓으면 이렇게 for sale 해서 집 내놓는 게 어, 방이 네 개, 화장실 두 개, 욕실, 차고 차 하나, 아, 육백구십칠 square meter. 그러면은 몇 육백구십칠이면은 칠백인데 삼백삼십, 음? 아닌데, 음, 뭐라 그러지? 육백 square meter면은 이백, 음, 이백 평.
뒤 gardening이 안 돼 있네. 깔끔하게 되어 있지만은 좀 작게. 어, 이백 평. 음. 여기도 집이, 어, 여기는 이백 평 조금 넘는 수영장이 있고, 어, 이렇게 잘 꾸며놨는데 수영장이 있고 해서 스파도 있고, 어, 팔렸어요. Sold by. 팔렸어. 하하하. 이렇게. 어, 집 팔 때 이렇게 칠도 하고 손질을 해서 깔끔하게 해서 팔아요. 어, 꽃을 한꺼번에 많이 사가는 사람들은 어, 집 팔라고 집수리 하나? Gardening 하나? 아무래도 첫인상이니까 꽃도 좀 심어놓고 청소도 해놓고, 이 집도 팔린 지 얼마 안 되는 집인데 데크 다 이렇게 나무로 수리하고 자기가 들어와서 수리하는 경우도 있고 수리해서 파는 경우도 있고. 이건 뭐야? 음, 오수, 오수 입구인데 저렇게 돼 있네. 와, 이 층층개 좀 봐. 층계. 와, 높은 데 있어가지고 어, 좀 비싸고, 저쪽에 낮은 지역은 조금 싸고. 요즘에는 모르겠어요. 옛날에는 그랬으니까. 아, 음, 그치, 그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음, 이렇게 고사리, 이렇게, 어, 여기 파라다이스 버드도 있고. 음. 와, 얘네는 층층개가 다 기름 없어졌어. 이거 혹시 이런 집은 렌트집 아니야? 알 수 있어요. 이렇게 렌트 주면은 집 관리를 안 하거든. 그냥 사용만 하지. 와, 저쪽에 큰 공원이 나와요. 아이고, 저 거, 건너에서 했는데 이 집이 항상 꽃이 요 나무 요 형태로 어, 삼십 년 전부터 항상 얼마나 잘 갖고 있는지. 이게 좀 커지긴 했는데 항상 요렇게 동그랗게 삼십 년 이상 큰 나무예요, 이게. 음. 이 집에 이게 어 그거다. 이게 우리 집에 갈랑코의 왕 갈랑코의 꽃이 지금 겨울에 피는데 요거, 오, 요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음, 이쁘다. 어, 제라늄도 심어 있고. 요 집이 가드닝이 참 잘하고 변함없이 항상 요 변함없이 요 풍경 그대로 삼십 년 넘게. 어, 저거 코끼리, 코끼리 발 꽃대 풍풍 나왔네.
Elephant foot이라고 하죠. 코끼리 발 저 꽃이 엄청 커요. 그리고 이렇게 관리한다는 자체가 음, 이게 제라늄, 베고니아, 베고니아, 베고니아 꽃, 제라늄 이렇게 이쁘게 관리를 참 잘하는 집에 이 집은. 나무 좀 봐요 저거. 어떻게 이렇게 삼십 년 넘게 이렇게 관리하는지 몰라. 삼십 년 넘게는 우리가 집 보러 다니고 막 이럴 때도 저렇게 있었으니까. 음, 주인은 한두 번 바꾼 것 같은데 이렇게 관리를 잘해요. 이렇게 동백, 동백꽃, 통으로 떨어진 동백꽃. 와, 얼룩이 동백이라 이쁘다. 음, 꽃이 이쁜 거예요. 이게 한 송이가 툭 떨어진다니까. 그럼 아까워서 물그릇에 띄워가지고 한 일주일 가나? 이뻐 이뻐. 하하하. 오늘 날씨가 좋아요. 애들이 없는 시간이라 조용하네. 오, 요거는 항상 길가에는 봤는데 관심 있게 옆에 있는 이거는 잘 못 봤던 것 같은데 동그란 게 남 삼십 년 동안 헛거보고 다녔네. 저 앞에 있는 길에 있는 거는 항상 어쩌면 하고 다녔는데 이 옆에 있는 거는 음, 어쩌면 삼십 년을 헛거보고 다녔나 봐. 큰 동네 공원 애들 놀이터예요. 아이고 아이고, 어, 레몬도 있고, 음, 저거는 망고나무 있고, 그거는 앞집이 아니라 이 집 것 같아. 이렇게. 음, 집이 크다. 커요. 와, 이거 다 뽑아버렸어. 너무 너무 자리를 많이 잡아서 다 뽑아버려요. 이거 이름 뭐라고 했는데 잊어버렸어 또. 아가판타스. 이것도 덧나무. 아, 아침 동부, 동백, 아니 동쪽이니까 아침부터 햇살 받아서 꽃이 엄청 많다. 음, 가드닝 하려고 하나? 집 수리하나? 집 빈집이네. 응? 집 수리하는지 새로 지으려고 하는지 엉망진창이네. 가드닝을 다시 하나? 오, 이런 거 사서 renovation 해가지고 엄청 올려서 파는 사람들이 있어요. 옛날에는 그게 인기도 있고 유행처럼 해서 나도 그렇게 했으면 했는데 당장에 애들 데리고 적응해야 되니까 보트 타고 낚시도 다니는, 아, 이 집 아닌데? 하하하. 저쪽에 아, 햇빛이 나와서 벌써 얼굴 때문에 음, 마스크도 해야 되겠네. 아, 햇빛, 햇빛 맞으면은 고생해가지고. 어, 이 집이다. 이 집은 우리 알아. 친구 집. 음, 친구 집. 애들 다 학교 보내고 동네가 다 조용해요. 단풍 있는 집도 좋고 이렇게 동네 한 바퀴 하면서 오래간만에 아, 둘러보네. 아유, 동네에 완전히 빈 동네에 빈 집들, 빈 유령도시. <laughs> 차가 있으면은 사람이 있는 집이고 차가 없는 데는 사람이 없- 없이 빈 집. 음, 이렇게. 음. 이 집은 이게 올리브 나무라 가을 되면 올리브가 많이 열려요. 이게 이렇게 가림막 해가지고 차 어, 오르락 내리락 쓸 수 있게. 음. 자, 이렇게 아, 자, 내려갑니다. 이제 내려가요. 아이고 아이고 추워라. 아이고, 찬바람이 얼마나 센지. 지금 오 도씨 바람이에요. 오 도, 육 도. 온도가 햇빛 때문에 조금씩 올라가긴 하는데 그늘은 막 춥고. 어, 여기 이 번지 짝수예요. 저쪽에는 짝 홀수 일삼오칠구, 이쪽에는 이사육팔 땡 이렇게 이렇게 마주보고 있어요. 그래서 주소만 가지면은 그냥 찾아다니기 쉬운 게 호주 생활. 이렇게 이 번지. 아이고, 여기 저기 어, 팜 트리 쭉 있는 요거 샛길에서 뒤쪽으로 있는 집이 우리 옆집에 스텔라 동생 집인데, 아, gardening 저리 양란 좋아하는 집이에요. 필리핀. 음, 꽃이 많이 찍었다. 어, 저 안쪽으로 입구가 있어서 그때 그래서 저거를 키우기 시작했었는데 중간에 다 치워버리고. 아, 이렇게 폼 없이 못 없이 이렇게 집 지으면은 민폐야 진짜. 음, 집을 왜 저렇게 지었지? 또 판다고 내놨던데 팔렸나? 이 집은 음, 여기가 어, 뭐지? 그게 상사화, 상사화가 많은 집이에요. 이렇게. 음, 옛날에 여기서 꽃 상사화 씨앗을 하나 한 뭉탱이 줘가지고 우리가 상사화를 길렀는데 이렇게 상사화 이렇게 얘도 그렇고 이 집 이렇게 상사화가 많은 집이라 보면은 핑크핑크한 상사화 꽃이 막 피어 올라와요. 음, 라벤더. 그러니까 언덕이라 잔디도 이렇게 힘들고 상, 이게 다 상사화라니까. 오, 핑크 핑크 핑크. 내가 몇 송이 가지고 막 좋아서 죽은데 여기는 넘쳐나는 게 상사화 꽃이 꼭대기에 있어가지고 올려다 보아야 되네. 어, 집을, 어? 이 집을 옆으로 carport를, 아, garage를 갖다가 이렇게 renovation 해서 올라갔는데, 아, 폼 없어. 왜 저렇게 올라갔지? 이 층에 방이든 거실이든 하나 하고 아래층에 garage를 저렇게 해놨는데 집을 엉망진창으로 만들어 놨네. 새 집도 아니고. 아, 폼 없어. 그래서 이 집도 새로 이사 갔어요. 얼마 전에 이 집에 이사를 가더라고. 팔렸나 봐. 음, 저 집들도 내놨었는데 팔렸나? 하하하. 이렇게 우리 집까지 다 왔어. 하하, 옆집에 아직도 완성이 안 됐네. 저 위에 집은 비어있어 아직까지. 이게 이게 마릴린 먼로. 아, 아저씨가 저런 거 좋아해요. 음. 자, 다 왔어요. <laughs> 저기 어, 앞에 공원이 보이는 우리 집 다 왔어요. 아이비. 음, 아이비 잘라다가 뿌리 내리면 되는데 귀찮아요. 누구 오면 달라면 잘라줘요. 막 잘라줘. 여기 아, 뭐 스웨이드 아이비 이렇게 꽃이 군데군데 있고 군자란 음, 두두두두 뽑아서 주면 되고, 요거 요게 요게 꽃이 펴요. 이렇게 뭐 백 년에 한 번 핀다는데 그건 아니고 일 년에 한 번씩 펴요. 이렇게. 음. 와, 꽃이 잘 올라와요. 꽃봉오리. 좋아 좋아. 오늘 산책 잘했어요. 바이. 봄이 되고 비가 오면은 여기 꽉 채워질 것 같아. 이렇게 이게 새싹이 올라오는 것도 있고, 없으면 비 올 때 요 옆에 있는 거 이렇게 옮겨줘도 되고, 이 집 짓는다고 다 부셔버린 거 새로 일 년 동안 이렇게 컸어요. 이렇게 노란 데이지 담장에 이렇게. 그리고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자스민이 막 파고들어 가지고 요 속에 요 속에 숨어 가지고 올라가요. 얘네들도 식물도 머리가 있다니까 자기의 위기감을 느껴서 이렇게 이 기둥 기둥마다 숨어 가지고 올라가서 저렇게 퍼진다니까. 아, 끈질긴 놈. 음, 봄에 자스민 피면 이쁘겠지. 향기도 좋고. 근데 밑에가 엉망이네. 우리 며느리가 또 백을 잘못했네. 며느리가 백을 잘못하면은 와다다닥. 음, 왜 이쪽 방향으로 틀어가지고 와다다닥 밟고 가요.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와다다닥 하더니 살아나는데 저기 또 밟았네. 하하하하. 아이고 추워라. 아이고 추워라. 아롱, 요렇게 요렇게 숨어있어. 쳐다봐. 이게 뭐냐고 이거. 애들 하나씩 갖고 진수, 아라, 희수 이걸 쥐고서는 있어야지. 맴매하니까 네가 안 다가오지. 막 덤벼들어가지고 놀자고. 응? 분꽃이 아직 있어요. 아롱, 좀 달려들지 마. 네가 더 커. 서면은 우리 손주들 위협적으로 막 달려들고 놀자고 하는 거는 아니야. 알았어? 응? 아롱? 어휴, 이거 봐. 너 진수만큼 크다. 아이고, 할머니도 힘이 딸리는데 애들이 무슨 힘으로 너를 견디겠어.